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776강 삼위일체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위일체라 하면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이죠. 근데 여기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세를 받으신 이기신 자고요. 또한 예수님은 이기는 자에게 권세를 준다는 그러한 내용으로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3장 21절을 보시게 되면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삼위일체가 나오는데 아버지 보좌는 하나님 보좌죠. 내 보좌는 예수님 보좌. 이기는 그에게 함께 앉게 하여 준다는 것을 볼 때 이기는 그 보좌가 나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기는 그는요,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로 출연을 합니다. 계시록 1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눈은 불꽃 같다고 했고요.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은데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을 갖고 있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기는 그가 이기는 자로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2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예수님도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렇듯이 이기는 자에게 권세를 주는 것이죠. 철장 권세를. 그러면 여기 이기는 자가 나왔는데요. 이기는 자는 이길 것이 남은 진행형의 사명자고요. 예수님은 이긴 자라고 했습니다. 이긴 자는 완료형이죠. 요한복음 16장 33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은 이긴 자. 예수님이 철장 권세를 주는 그 자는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긴 자하고 이기는 자는 완전히 틀리죠. 이긴 자는 완료형, 이기는 자는 진행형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아버지가 나왔죠. 아버지, 예수님, 이기는 자. 이기는 자는 예수님이 철장 권세를 그에게 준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서 이기는 자는 철장 권세를 준다고 했는데 그 자가 계시록 19장 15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그의 입에서 이양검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만국을 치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친히 하나님 그 전능하시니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밟는 자가 입에서 이양검이 나오는 그러한 자라고 했습니다. 이양검이 나오는 그 자는 계시록 19장 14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는데 그 자가 백마 군대를 인도하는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계시록 19장 13절에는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의 옷을 입은 자, 이기는 자는 말씀의 옷을 입은 자로서 계시록 19장에 가서 백마 군대를 인도하는 백마 탄 자로 출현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제 세 보좌가 나왔잖아요. 아버지가 나왔고, 나도는 예수님이 나왔고, 예수님은 이기는 자에게 권세를 준다고 했으니까 이기는 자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삼위일체의 비밀로서 나타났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성령으로서 나타난 그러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죠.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혜사가 나왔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라고 했잖아요. 성령. 하나님은 성부, 예수님은 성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은 보혜사 성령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요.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친다는 것을 볼 때 이 보혜사 성령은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혜사가 나왔는데요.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 1서 2장 1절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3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혜사는요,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부름받은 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 이 보혜사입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이 성령은 요한복음 16장 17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 보혜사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또 다른 보혜사는 진리의 영으로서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한다고 했고요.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또 다른 보혜사의 비밀을 알게 된 우리들은 꼭 또 다른 보혜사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보낼 보혜사가요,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고요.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비둘기 같은 성령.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시게 되면 어떻게 삼위일체가 나오냐면 내가는 예수님, 아버지는 하나님, 보낼 보혜사는 진리의 성령으로서 보혜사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으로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데 그 보혜사 성령이 이기는 자로도 출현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삼위일체가 이제 형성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보혜사 성령, 보낼 그 보혜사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잖아요. 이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또 다른 보혜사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나를 증거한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그러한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 진리의 성령은요, 증거하는 이가 있고 계시록 19장 10절 그 밑에 부분에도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이 있는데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다. 하나님의 뜻인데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도 삼위일체가 나왔는데 아버지가 나왔죠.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 나왔잖아요. 예수님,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그래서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와 아들 예수님과 하나님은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계시록 3장 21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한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보좌, 예수님 보좌, 이기는 그 보좌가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기는 자는 예수님의 일을 끝까지 지키는 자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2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 같이 하리라. 나도 예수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나왔고요. 나도는 예수님이 나왔고요. 이기는 자에게 권세를 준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긴 자 완료형이시죠. 이기는 자는 완료형이 아니고 이길 것이 남은 진행형의 사명자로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이기는 자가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보혜사에 관한 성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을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가르친다는 것을 볼 때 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사람으로서 보내는 그러한 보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혜사라는 것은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시게 되면 중간에서부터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시고요. 예수님의 대언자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아버지는 하나님, 보혜사는 예수님, 또 다른 보혜사는 예수님이 보내는 그러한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으로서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보혜사 성령은요, 또 다른 보혜사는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내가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니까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낼 그러한 보혜사인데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을 증거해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보혜사 성령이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보혜사 성령은요, 진리의 성령으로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를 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증거하는 이로 나타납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아버지께서 보낼 보혜사로서 또 다른 보혜사가 증거해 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11장 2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여기에서 이제 아버지가 나왔고 내게 모든 것을 줬다는 것을 볼 때 예수님한테 주셨고요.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여기에서도 이제 삼위일체가 되죠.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와 아들 예수님과 하나님, 이렇게 해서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요, 여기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요. 예수님은 여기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다고 했는데 모든 권세를 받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시게 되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과 본체 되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이렇게 해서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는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은 자로서 모든 것을 아는 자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2장 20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무엇을 아냐면 진리를 아니까 진리의 성령을 받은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보혜사 성령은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776강 삼위일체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